뭐 좋아하실지 몰라서 그냥 과일 주스.
아, 네. 아, 너무
진짜 센스 있다. 와.
짠, 아, 짠, 아, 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잘 마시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, 오늘 뭐 날도 너무 좋고, 야, 옷도 너무 잘 어울리셔가지고, 아우, 눈부셔 죽겠네요.
야, 진짜 이거 진짜. 야, 야, 못 보겠다. 야.
못 보겠어.
야, 진짜.
열불 터져서 못 보겠어.
이거 쿠션 반납해. 나 얘한테 던질 것 같아.
아, 더워.
아니, 진짜 응원해 주려고 그랬는데.
아, 솔직히 막 배 아파. 막.
야.
얼마나 좋을까.
야, 방금 둘이 눈빛이 묘했어.
어, 진짜, 야.
와.
사랑 씨가 달달한 거 엄청 좋아하신다 그러셨잖아요. 빙수도 좋아해요?
네, 저 달콤한 건 다 좋아해요.
아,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구나.
네.
다 귀담아 들었구나.
와.
어머, 어머.
준비했습니다.
뭐예요?
아니, 한번, 한번 열어보십시오.
어머.
뭐야, 또 뭐야?
달달한 거. 달달한 거.
뭔데?
아, 달달한 거 좋아한다고 했어서.
아, 여자들 좋아해, 저런 거.
네.
그지?
심쿵.
어, 심쿵. 야.
준비했습니다.
어, 근데 센스가 있네.
어, 좋죠.
어, 태범 씨 센스. 센스 있네.
어, 여름에 차 안에 저런 거 넣으면 다 녹아요, 저거.
형, 안, 안 녹게 넣어놨잖아.
지금 하나씩 먹을까요?
어, 좋죠. 아, 좋아요.
뭐 먹지?
그 중에 좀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셔야 될 텐데.
다 맛있겠다. 뭐, 뭐 드실래요?
음,
사랑찌 먹고 싶은 거.
뭐가 땡기세요?
다, 다 좋아요.
진짜요.
아니, 저.
진짜 나 얘 진짜.
와, 미치겠다.
제가 깎아요? 이렇게 깎아요, 그냥?
다 좋아요.
아하. 이렇게 까셨으니까. 이 정도.
까줘.
야.
와.
잘하네.
저봐, 쳐다보는 거, 쳐다보는 거 봐.
손, 손 씻고 왔거든요. 괜히 또 먹을 거니까 또, 예, 괜히 또. 야, 하나, 제가 먼저.
야, 앞에 보고 운전하세요, 앞에 보고.
감점 운전.
음.
감점!
맨날 이런 거 먹고 지내고 싶다.
아, 분위기 좋다.
제가 오늘 진짜 많이 힘들었거든요. 근데 또.
왜요?
아니, 아니, 약간 좀, 좀 피곤했는데.
음.
아, 또 사랑 씨도 보고 하니까 확 올라오네요, 또.
아. 야, 어머, 웬일이야.
야.
멘트 좋다.
아, 혹시 사랑 씨도 주변에 뭐 친한, 친한 지인분들한테 소개팅 했다고 말하셨어요?
네, 얘기했어요.
진짜?
네.
<clears throat> 누구한테 말하셨어요?
오.
부모님이랑 친구한테 했는데.
아, 진짜? 음. 그래, 반응이, 반응이 어떠셨어요?
어머.
반응이 어떠셨어요?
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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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은근슬쩍.
부모님은 뭔가 되게 듬직해 보여서.
음. 네. 아. <laughs> 아, 오늘 푸시업 좀 더 하고 자야 되겠다.
네. 그래서 막 좋아하시고
됐다. 오.
어, 좋아한대.
오.
저도 자랑 엄청 했거든요. 사랑씨 보러 간다 막 이러고.
아, 그러면 태환 씨한테 얘기하셨어요?
음, 제가 또 <laughs> 자랑을 했죠. 태환이가 배가 배가 너무 아파하더라고요.
아.
네, 아, 어떻게 너 혼자 그러냐 막 이러면서 떼어나는, 떼어내느라 힘들었어요.
음.
자랑도 많이 하고 아주 좋았어요.
어, 근데 오늘은 진짜 다르다. 너 모습이 좀 편해, 한결 편해진 것 같아, 많이.
아, 나 왠지 잘 될 거, 엄청 잘 될 것 같은데 둘이.
근데 오늘은 진짜 다르다.
잘 어울린다.